마녀의 집 들고 이거 해도 될 것 같은데, 어? 아, 맞, 어, 왜 그 생각을 못했지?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여러분의 친구 치리스입니다. 여기서 가만히 있어야 된다는 거죠. 이 자리에서. 누구 아시는 분 그냥. 아, 이게 반응이 좋으니까. 놀랍지 않아요? 이거 반응 좋은 거? 나도 놀랐어, 나도. <laughs> 어? 고양이 앉았네? 실수로 터치해서 처음부터 다시 기다리면, 아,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. 실수로라도 나는 저렇게 그런 예능각을 잡고 싶진 않아요.
손가락 고생하셨어요. 고려 오십만 원 같은 오만 원입니다. 히읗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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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읗.
아이고, 산적이님! 아! 아, 뭐, 야, 이거 끝나고 다음에 뭐 할까요? 뭐해? <laughs> 뭐 할까? 뭐 할까? 야, 이거 한 방에 오만 원 받았는데, 야, 뭐 할까? 진짜, 여, 여기서, 그, 이 뭐냐, 비올라 움직이라는 것만 빼고 한번 다 말씀해보세요. 한번 채팅으로 한번. 비올라 움직이라는 것만 빼고 한번. 무슨 게임 할까요? <laughs> 끝나고. 직장인은 마왕구 여자가 된 대장장이, 남자 힐러가 모험하고 초고퀄 병만 모험게임 만드는 중에 다 만들면 해주실 수 있나요? 네. 근데 잘 만들어주세요. 잘. 고양이 없어졌어. 야, 고양이 없어졌잖아. 지금 막 완전 뜬금없네? 아, 네, 팬게임 만들면 나중에 할 수 있어요? 한 삼 분 정도 남은 것 같아요. 이 분, 삼 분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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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여? 아, 네네네. 갈게요. 믿고 갑시다. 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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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야, 만화가 키우기랑 다른 게 뭐냐, 이거. 아니, 아, 이거 어차피 세이브도 못했을 거예요. 고양이가 없어졌으니까. 아! 엘렌이 마력으로 집을 조종하는데 마력이 다 떨어져가지고. 그치, 시한부 한 시간. 마녀의 집 히든 엔딩이었습니다. 그리고 덤으로 만화가 키우기 쓰리까지 다 끝났군요. 저는 다른 게임 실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